뭐야? 자, 오늘 해볼 게임 뭐고 씨. 자, 오늘 해볼 게임 루나 온라인이란 모바일 게임이에요. 모바일. 평점이 핸드폰으로 보니까 4.0인데 PC로 보니까 4.6이에요. 뭐 이벤트 야, 많이 해요. 뭐 드레스에다가 질러라. 에? 그럼 좀 돌려줄게. 7일간 스페셜한 날짜로 보상을 준다. 뭐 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 자동 이동 중입니다. 제가 누른 게 아니에요. 지금 <laughs> 게임은 뭐 이 정도면은 뭐 양산형 게임과는 좀 다르네요. 딱 느껴져요. 하이에나를 키울 수 있네. 조금 재미는 조금 사냥의 재미는 좀 떨어지는. 물약 890. <laughs> 제가 봤을 때 여긴 약국은 지으면 안 됩니다. 약국은 무조건 파산입니다, 이거. 근데 왜 소리는 안 나죠, 이거? 뭔가 만들고 싶은데 만들기 귀찮은 그 사이 경계의 영상이었어요. 예. 야, 자꾸 야, 어디서 끼릭끼릭 소리가 난다 했더니 <laughs> 애들이 미니카를, 그 애기들 타고 다니는 그 조그만한 그 비싼 차 있잖아요. 그런 거. 근데 제가 부모라 하면은 애가 이런 게임 정도는 한다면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RPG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이 게임은 좀 순수하면서 편하게 방치형 게임이에요. 과금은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꾸미기 외에는. 자, 어디 볼까요? 야, 세상에. 51 A클래스가 1000원짜리가 패키지가 있네요. 야, 역시 그 코 묻은 돈 메타답게 제일 높은 게 36,000원짜리입니다. 이게 제일 가격이 높아요. 추천에서는. 물론 애기들만 하는 게임이 아닐 수가 있어요. 크게 지르는 분들을 위한 12만원짜리. 근데 아무래도 애기들이 많이 하겠죠. 그래서 이제 애기들 지르기 좋은 저렴이 패키지가 있다. 리니지 라이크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패키지가 있다. 아, 장비를 팔아먹네, 게임에서. 이거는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워낙에 지를 컨텐츠가 없어서 넣어놓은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이 2000 보석이 얼마가 친지 모르겠어요.
2000개면 아, 6만원이네. 새끼들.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역시 코스튬이겠죠. 야, 이 새끼들 이거. 야, 이거 1.5%라. 100번 뽑으면은 두 번 한 번 뽑는다는 확률이죠. 아니, 세상에 얼굴 표정을 팔아먹네. 자, 아니야. 좋은 게 있을 수 있어. A급에서 뭐 좋은 거 하나 있겠지? 아까 그 말이 A급이어야 되지 않나? 또 있네. 얘가 A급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말값이 얼만데 이 <laughs> 보드랑 등급이 같단 말인가. 괜찮죠? 그 재수 없으면 진짜 돈 몇십만 원 그냥 쪽 빨아먹어요 진짜. 모바일로 즐기실 수 있고요. 모바일 평점은 4점에 현재 랭킹 10위고 해보시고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